안녕하세요, 김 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방 세 개와 거실과 주방이 분리된 타워형 구조, 거기다가 쓰리베이 구조의 숲view까지 바라보고 있는 막힘없는, 그리고 앞뒤 삼백육십 도가 다 뚫려 있는 세대의 정가운데 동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집은 삼억대 특가로 나와 있는 마지막 한 세대, 거기다 이 층, 이 층, 삼 층은 사실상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 시원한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선호도가 많은 구조인데, 거기다가 view까지 끝내주는 오늘의 현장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에 층고가 무려 이천칠백 나오는 가전제품 풀옵션까지 입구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정면에 있는 중문은 이렇게 당겨도 되고 밀어도 되는 이런 식으로 스윙도어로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측편에 키 큰 장 세 칸에 여기 일괄 소등 스위치는 바깥쪽으로 빠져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는 벤치 공간이랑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도 별도로 놔져 있지만 가운데 여기에다가 거울 하나가 달아놓으시게 되면은 나가시기 전에 용모도 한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거실부터 볼 건데요. 이 거실로 들어가는 이 폭이 천삼백 정도 나오기 때문에 우리 큰 짐 들이실 때도 걱정 없이 들어오실 수 있는 넓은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에 들어와서 이제 거실을 볼 건데, 거실 폭이 사천오백이 나옵니다. 상당히 넓은 거실이지만 여기가 거실, 주방, 방 모두 큼지막하게 나져 있어요. 실링팬에 우리 엘이디 매립 조명 등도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전열 교환기 다 들어올 예정입니다. 앞에는 막힘없이 완벽하게 다 뚫려 있는 세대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좌측편이 소파 아트홀 사, 오인용 소파 충분히 설치하실 수 있고, 우측편에 티비 아트홀인데요. 이게 세로형 한 판씩 들어갔다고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끝에 쪽으로는 템바보드 우드로 해서 깔끔하게 포인트를 좀 살렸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앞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완벽하게 뚫려 있고, 여기 지금 앞쪽에 패스 쳐져 있는 부분이 고속도로 자유로랑 그리고 일산 탄현으로 이어지는 도로가 생긴다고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는 이게 대면형 주방이 나와 있는데요. 안쪽으로 디귿자형 주방 앞쪽에 우리 식탁 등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어 갖고, 여기 식탁 두시는 분들 위에서 육 인용 식탁 또는 팔 인용 식탁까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확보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식탁 둘 자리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식탁 놓는 공간 바로 안쪽으로는 이렇게 선반 그리고 유리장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양주라든지 커피잔 이런 거 보관하시는 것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우측 하단 부위에는 이렇게 와인 냉장고처럼 생겼는데요. 냉장고는 아니고 와인이라든지 술 이런 거 보관하실 수 있게 저기 포인트를 좀 살렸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아일랜드 식탁에는 무릎 나이 legroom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탁 없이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했을 경우에 최대 육 인까지도 식사가 가능합니다. 우측편으로 해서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는 옵션으로 들어올 예정이고 바로 옆에 오븐도 들어올 예정입니다. 안쪽 하단 부위에 식기세척기 들어올 예정이고요. 안쪽에는 하이라이트 인덕션 삼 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가스 배관 별도로 나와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 희망하시면 교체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각 싱크볼에 여기 환기창 놔져 있고 주방 수납 공간도 화이트, 그리고 상단 부위에 공간이 남아있는 걸 보실 거예요. 이 공간이 왜 남냐면은 층고가 여기가 무려 이천칠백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다용도실 공간, 보일러실 옆으로 세탁기랑 건조기 타워형으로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남은 공간에는 그냥 세탁 관련된 물품으로 보관하시면은 딱 알맞으실 것 같습니다. 복도형, 즉 타워형 구조다 보니까 안쪽에 있는 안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지금 침실 공간으로만 오로지 활용할 수 있는 사이즈는 열네 자, 열네 자 나오는 반듯한 정사각형 구조에 안방 창호가 정말 큼지막하게 낮아 있지만 우리 집 들어오는 입구, 주 출입구 쪽을 바라보고 있고 주차장 쪽을 바라보기 때문에 상당히 프라이빗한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이렇게 드레스룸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환기창 낮아 있고요. 화장대 겸용으로 설치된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의자 하나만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부족하기 때문에 우측편에 두 칸 더 설치하면 딱 알맞을 것 같고, 바로 옆에 있는 부부 욕실은 안쪽으로 유리 파티션과 유리 문까지 완벽하게 건식 습식도 나눠서 사용이 가능하지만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는 일체형 비데의 세면대 나와 있습니다. 자, 부부 욕실은 화이트 톤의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메인 욕실은 고급스러운 블랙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방을 볼 건데요. 이 두 번째 방은 열자 열자 나오는 반듯한 정사각형 구조에 거실과 같은 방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숲view와 막힘없는 뻥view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각방 보일러 온도 조절기, 그리고 여기는 매립형 붙박이장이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나오자마자 바로 좌측편에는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하나가 나와 있는데요. 팬트리 공간도 상당히 널찍하게 나와 있어요. 지금 행거가 기역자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좌측편으로 청소기랑 이런 것들 추가적으로 높이가 있는 짐들 별도로 보관하실 수 있게 공간적으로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면은 짐 보관하신 데는 한층 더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은 소파털 뒤쪽에 나와 있는 방인데 두 번째 방이랑 사이즈는 동일한 사이즈, 열자 열자 나온 사이즈의 시스템 에어컨, 각방 보일러온도 조절기, 그리고 여기도 막힘없이 다 뚫려 있고요. 안쪽으로는 이렇게 환기창 별도로 놔져 있으면서 시스템 행거가 기역자로 드레스룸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 방의 수납 공간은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 바로 맞은편에는 메인 욕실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블랙 타일로 정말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고, 젠다이 선반은 이게 기역자로 조적식으로 하단 부위는 마감이 돼 있고 상단 부위에는 이렇게 유리로 마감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도 충분히 나눠서 사용 가능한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보여드린 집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인데 다 거실, 주방, 방 할 것 없이 다 큼직큼직하게 나져 있고 주방에 필요한 가전제품은 다 풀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야당 역세권 걸어서 오 분에서 칠 분이면 갈 수 있는 세개동 단지형 주택에 우리 숲뷰를 바라보고 있는, 그리고 특가로 나온 삼억대 마지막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이 집 말고도 다른 집에서 같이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